안녕하세요. 승대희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을 지금 한 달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트럼프 차기 대통령이 미국 이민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제한을 하려고 하고, 또 며칠 전에 미국의 한 방송사와 인터뷰를 했는데 내년 1월 20일 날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첫날에 이민 정책을 제한하기 위한 행정명령을 두 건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는 미국과 멕시코 국경으로부터 들어와 있는 불법 이민자들을 색출하기 위해 하겠다, 추방하겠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출생 시민권 제도를 폐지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미국 출생 시민권 제도를 폐지하려고 하는 트럼프의 움직임은 어떤 것이 있나, 어떤 걸 통해서 출생 시민권 제도를 폐지하려고 하나. 출생 시민권은 미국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인데요. 이것을 폐지하려고 할 때는 그럼 어떻게 폐지하려고 하나, 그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선호하는 이민의 방향은 어떤 것인가, 그러면 그 선호하는 방향대로 준비를 해야 미국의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받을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그러면 트럼프가 싫어하는 이민 분야, 미국으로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이민 분야는 어떤 것이 있느냐, 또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지금 트럼프 차기 대통령이 시행하려고 하는 이민 제한 정책은 출생 시민권 제도인데요. 며칠 전에 미국의 한 언론 방송사와 인터뷰를 했어요. 거기에 보니까 이제 이런 말을 해요. 우리는 이제 출생 시민권 제도를 이제는 끝내야만 한다. 이 트럼프 차기 대통령이 일기 때도 원정 출산, 그러니까 뭐 출산하면서 미국의 시민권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제도를 없애려고 많이 했어요. 그때 앵커 베이비라는 말이 많이 나돌았거든요. 앵커라는 것이 배에 닻을 내려서 배가 정박을 시켜야 되잖아요. 시민권을 위해서 원정 출산 온 그런 아기들을 앵커 베이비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앵커 베이비가 미국에서 출생하자마자 미국 헌법에 따라서 시민권을 받으니까 그 아이를 통해서 부모도 또 시민권을 받고, 또 그 부모를 통해서 그의 가족들이 뭐 초청 이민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해서 미국으로 다 불러들인다. 이렇게 해서 앵커 베이비라는 말을 많이 했는데요. 그러면 미국의 이 출생 시민권 제도가 뭔지부터 한번 알아봐야 될 듯 해요. 출생 시민권 제도라는 것은 미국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인데요. 아기가 미국에서 태어나면 미국은 속지주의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아기가 자동적으로 미국의 시민권을 취득하는 제도인데요.
그래서 이제 미국 시민권을 내 아기한테 주고 싶은 그런 부모들 같은 경우에 한 뭐 임신 8개월이나 9개월 때 미국으로 들어와서, 그러니까 이제 관광 비자의 형식으로 들어와서 아기를 낳고 이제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다 등록을 한 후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건데요. 그러면 그 아기가 이제 나중에 이제 더 커서 미국으로 고등학교로 오거나 유학을 올 때, 그리고 또 대학 졸업 후에 뭐 취직을 하거나 할 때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훨씬 이 아기한테는 좋은 조건을 만들어준다. 그렇게 해서 미국으로 들어와서 원정 출산을 하는 거죠. 제가 아는 분 중에도 이 미국에서 출산을 한 경우가 있는데요. 돈이 진짜 많이 들어요. 미국 병원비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제가 아는 분은 이제 원정 출산은 아니고요. 이분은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하다가 거기서 이제 아기를 낳았는데 남편이 그때 이제 F1 학생으로 대학원에 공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와이프는 F2니까 합법적인 방법으로 미국에 들어왔는데 이제 배가 불러서 아기를 낳을 시점이 돼서 아기를 낳은 거죠. 그런데 미국에서 이제 보험이 없었어요. 미국 보험 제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유학생들이 그때 안 들었나 봐요. 그래서 아기를 낳았는데 4천만 원 이상이 들었다 하더라고요. 그것도 몇 년 전의 일인데, 지금 이제 제가 이번에 이제 요 유튜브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제 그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니까요. 얼마 전에 미국에서 이제 원정 출산을 한 사람이 이제 돈이 얼마가 들었느냐를 기록해 놓은 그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걸 보니까 가서 이제 한 8개월쯤에 미국에 들어갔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편과 같이 들어가서 미국에서 이제 아기 낳고 이래 하는데 한 5천만 원, 한 4만 불 이상 들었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 원정 출산의 이 문제가 지금 트럼프 차기 대통령 정권 하에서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될 듯 합니다. 이 트럼프는 1기 때부터 이 원정 출산을 없애려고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뭐 코로나도 터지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문제가 있어서 이거를 폐지를 못 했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미국의 한 언론사와 인터뷰를 한 걸 보니까 나는 지금 이 원정 출산 시민권 제도를 없애려고 한다. 그래서 지금 이 트럼프 정권 인수팀이 이걸 준비를 하고 있는데 두 소식통에 그 인터뷰를 한 걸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제 미국 출생 시민권 제도를 없애려고 하느냐 하면 미국 국무부에 이제 말해서 불법 체류 부모를 둔 자녀에게는 여권을 발급하지 말라고 지시를 하고, 또 출산 관광을 단속하기 위해서 관광 비자 요건을 강화하는 것이 이제 그 뭐 행정명령 안에 포함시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출생 시민권 제도가 어떻게 보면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아이가 나중에 이제 커서 뭐 미국 유학을 왔을 때 미국 유학 비용이 사실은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제가 알고 있는 사람, 그 미국 유학 보낸 부모들이 있는데 연 한 1억쯤 들거든요. 그런데 그런 걸 생각하면은 이 출생 시민권 제도에서 뭐 1억 많이 들어서 1억의 애를 낳는다 하더라도 유학 보내는 비용에 비하면 진짜 세 발의 피기 때문에 이런 제도를, 이런 걸 이용을 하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이 이제 지금 트럼프 정부 하에서는 없애려고 하고, 그리고 또 뭐 미국에서 보험 문제라든가 병원비 문제라든가 아는 사람 없이 이런 출산을 하는 데 대해서 너무 많은 어떤 그런 어려움과 부작용도 따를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될 듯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은 트럼프의 이민 정책인데요. 트럼프는 유세 기간 내내 이 이민 정책과 경제 정책을 최우선 과제로, 그러니까 자기의 유세하는 그런 내용으로 삼았는데요. 이민 정책을 굉장히 강조시했어요. 뭐 그런 말 했었잖아요. 불법 이민자들은 미국인의 피를 오염시킨다. 완전히 임팩트가 굉장히 강한 말이었죠. 그만큼 트럼프는 이민 정책을 제한하겠다라고 말을 한 건데요. 그 일례로 지금 미국과 멕시코 사이에 다시 국경 장벽을 설치하려고 하고, 취임 첫날 행정명령으로서 불법 이민자 미국 안에 한 1,100만 명이 살고 있는데 불법 이민자들을 다 추방시켜버리겠다. 나는 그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얼마가 들든 간에 불법 이민자는 나는 추방시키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 이 트럼프는 그렇다고 해서 이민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냐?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민은 받아들이되 트럼프가 원하는 이민을 바로 그쪽으로는 문호가 넓히고 트럼프가 원하지 않는 이민 쪽으로는 문을 닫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원하는 이민이라는 것은, 트럼프가 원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고학력, 고숙련, 미국에 돈을 많이 내는 사람, 세 가지로 단어로 요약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고학력 이민, 고숙련 이민, 그리고 투자자들이 포함된 그런 비자 프로그램, 이런 분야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가족 초청 이민이나, 그리고 경제적인 기여도가 낮은 그런 이민, 그리고 뭐 취업 이민, 뭐 저학력, 육체 노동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이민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이민 카테고리에 보면 EB1. EB1이라는 게 뭐냐면 탁월한 능력을 보유한 교수 및 연구자, 다국적 기업의 임원, 고위 관리자, 이런 사람들에게 그 영주권을 먼저 주겠다, 뭐 이런 개념인 거죠. EB1이라든가 EB2, NIW라는 또 그 제도가 있는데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석사학위 이상, 뭐 학사학위를 하더라도 해당 분야에서 뭐 5년에서 10년간 그 자리에서 일한 사람들한테 주는 이런 이민 프로그램인데요. 그래서 이 NIW를 더 문호를 넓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EB5 투자 이민, 미국 내에서 자금을 유치해서 최소 10명 이상을 고용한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그래서 과거에는 이게 50만 불이었는데 지금은 한 80만 불, 그리고 과거에 100만 불에서 뭐 105만 불 이렇게 더 금액이 올라갔죠. 이런 분야를 아마 트럼프는 더 문을 넓혀 놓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원하지 않는 그런 이민 카테고리는 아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육체 노동을 하는 그런, 좀 과하게 말했을 때 육체 노동이고요. 그러니까 고학년, 고숙련 이민과 반대되는 개념인 거죠. 그런 취업 이민 카테고리는 트럼프가 원하지 않는 그런 이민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이민을 신청하려고 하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에 빨리 신청하는 것이 좋고요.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 그래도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빨리 하는 것이 좋고, 하더라면 이런 거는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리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 문호를 자꾸 좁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런 발급 조건들을 더 까다롭게 만들겠죠. 뭐 인터뷰의 조건도 더 까다롭게 붙일 것이고, 뭐 그런 것들이 예상이 되는 거죠. 뭐 가족 초청 이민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이런 것들도 더 까다롭게 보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듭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미국 트럼프 차기 대통령이 이제 취임까지 한 달이 남지 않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제일 강조하는 것이 이민 분야잖아요. 그래서 이 이민 정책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며칠 전에 트럼프 차기 대통령이 미국의 언론과 인터뷰를 했는데 출생 시민권 제도를 폐지시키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뭐 굉장히 강한 어조로 말을 했고, 그리고 뭐 선거 유세 때부터 미국 내에 있는 1,100만 명 이상의 불법 이민자들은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뭐 추방시키겠다. 이것은 유세기간 내내 말을 했고 아마 취임 첫날 행정명령으로 내려질 것 같습니다. 출생 시민권 제도를 제한하는 이런 것들도 아마 그렇게 내려질 것 같은 그런 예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렸냐 하면, 그러면 트럼프가 원하는 미국 이민 방향, 어떤 사람들이 미국에 이민 오기를 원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고, 또 트럼프가 싫어하는 이민의 카테고리, 트럼프가 원하지 않는 이민 카테고리는 어떤 것이 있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미국의 이 영주권과 시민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실 텐데요. 많이 마음 졸이면서 가슴 졸이면서 그 기간을 지켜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미국 이민과 미국 유학에 대한 그런 온라인 카페, 인터넷 카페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 등록을 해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마음 졸인다, 힘들다, 하루하루가 견디기 힘들다, 시간이 자꾸 늘어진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 취임을 한 달 앞두고 이 이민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일은 여기에서 포기하거나 멈추는 것이 아니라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내다보면서 더 나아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